안녕하세요, 티비개구리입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도티가 되고 싶었습니다.
근데 조회수 사 점 일 천회 뭔데? 암튼 오늘은 친구 카톡이랑 밴드 댓글 보여드릴 겁니다. 야, 나 조회수 떡상함.
크크크.
사 점 일 천회. 미친 크크크.
오, 나중에 실버 버튼 가는 거 아니야? 크크크.
크크크, 군싸. 조회수 떡상.
응.
크크크, 수고.
크크크 나임.
응.
크크크크.
사 점 일 천회 미침. 요새 숙제하느라고 바빠서 유튜브 계정 안 보다가 보니까 조회수 덜덜. 사 점 일 천회.
덜덜.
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.
눌러주세요.